바닥에 붙어 있으면 눈에 잘 안 띌 수도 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그거보다 조금 위에 달아가지고 흔들면은 조금 떨어져 있는 문어한테도 이렇게 유인 효과가 있거든요. 떨어져 나갔네. 이래 돼요. 잘 안 붙어 있어요. 응, 다 떨어졌어. 이래 돼요. 다 떨어져 버려. 이거 꼴뚜기 웜이거든요. 한 십이 센티미터짜리 꼴뚜기 웜에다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원줄에다가 관통시킨 거거든요. 올라가지 못하게 찜엄충 고무로 막고요. 내려가지도 못하게 찜엄 고무줄 밑에 막았고, 안에 구슬이 하나 들어있어요. 이렇게 구슬, 이렇게 구슬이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고정시키고 돌에 달고요. 이제 소쿠리도 달고 밑에 에기 달고. 요즘에 밤에 너무 덥잖아. 이렇게 밖에 나와갖고 바람, 바람 시원한데 바닷가 와서 낚시하기 최고야. 큰 거 없나? 비계 덩어리. 어, 비계 큰 거 있다. 아, 오돌뼈가 좀 있네. 둘,
셋. 셋 돌리고 이렇게 돌려서
싱커에 걸고 다시 반대로 하나, 둘,
안 잡고 이렇게 창, 창, 창.
자, 해가지고 마무리.
이 채비가 바늘이 위로만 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끌림이 조금 덜해요. 좀 깊이 내릴 것 같으면은 이렇게 뽕돌을 더 추가해서 이렇게 쓰셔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 날라리는 유인 효과, 바닥에 붙어 있으면 눈에 잘 안 띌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보다 조금 위에 달아가지고 흔들면은 조금 떨어져 있는 문어한테도 이렇게 유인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채비를 되게 좋아해요. 배 밑으로 칠 거거든요. 저 끝까지 전부 다. 어. 와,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어. 왔어. 하나 온 것 같은데. 어, 왔어. 오케이. 한 마리 왔어. <laughs>
와, 대박.
좋지?
일단 바꾸시고.
어, 붙었다.
에이, 잠깐 있어봐 주세요.
어.
왜 그래?
<laughs> 야, 나와. 어, 뭐.
왜 그러는데?
놔놓고. 안 되겠을 거야.
됐어. 어땠다?
아, 참. 이래 박스 들고 다녀야 된다니까, 이만은.
<laughs> 박스 들고 와야겠다. 안 되겠다. <laughs> 난리다. 달라붙고 난리다.
그래. 이거는 박스 있어야 된다. 이봐.
<laughs> 안 들어가려고. 잘 집어넣어야 돼. 박스 갖고 올까?
통을 들고 가라. 박스 들고 다녀야 된다.
응, 박스 들고 와야겠다. 안 들어간다.
되겠나니?
박스 들고 와야겠다. 이 구석탱에 넣어봤어요? 구석탱에 넣어봤어. 뭐 그물이 와리 많노? 안 내려가진다. 채비가 안 내려가진다. 채비가 안 내려가진다. 안 내려가진다. 그물이 너무 많이 떠내려왔네. 어? 역시 전갱이 때 졸라 많네. 저, 어. 왔다, 전갱이 때 뭐 그냥 득실득실한다. 새끼 전갱이 때. 가다가 우리 편의점에서 뭐 사 먹을까? 잠깐만, 이거 뭐지? 끈적한데. 끈적한데. 왔어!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끈적하다 했죠, 내가. 왔어요. 아싸. 왔어. 오케이. 문어가, 문어네요. 오케이. 어, 돼지고기 좋은데? <laughs> 돼지고기 좋지?
낙지 아이가? 낙지다. 저거지, 낙지다.
낙지라고?
항상이 낙지다.
낙지라고?
뭐 봐봐.
봐봐. 아, 낙지네!
낙지다.
근데 뭔 낙지가 이렇게 크냐?
그래, 너 한글 안 낙지야.
와, 이렇게 커. 밝은 데 좀 보자. 삼겹살은 진짜 잘 안 떨어집니다. 그 베이컨은 달아서 써보니까 그냥 부서지더라고요. 몇 번 걸리니까 다 부서져 버리는데 역시 삼겹살은 질겨서 잘 안 떨어집니다. 그 전갱이 잡아서 달아서 써도 되잖아요. 네, 그것도 잘 찢어지는 편인데 얘는 정말 튼튼하게 잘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여튼 삼겹살도 괜찮은 보조미끼예요. 이렇게 하나도 안 쪄지고 그대로 남아있죠. 요만큼이면 돼요. 삼겹살 먹을 때 지방 많은데 잘라가지고 요렇게 집에 갈 때는 요렇게 달아가지고 와이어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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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관하면 됩니다.